이재명 대통령의 토론 수준이 놀랍다는데
그러니까 좀 긴장되는 면도 있습니다.
네, 편하게 하세요. 형이 다리 생각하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저희 거래소에서 좀 이러한 중대하고 긴급한 사안에 대해서는 어, 시장 감시 단계에서 아무래도 유관기관들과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이러한 제도들이 좀 어, 실질적으로 잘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조직과 인력에 대한 좀 충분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선의의 우리 투자자들이 피해볼 수 있으니까 까지만 얘기했거든요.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? 계좌 동결하자.
가장 빠르게 또 유관기관들과 신속하게 공조를 해서 어, 어, 몇 년 전에 이제 저희가 했던 거는 어, 예, 이제 저희가 거래정지 권한을 가지고는 있는데 알고 있습니다.
해서 뭘 하자고? 이 권한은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요?
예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, 뭔가 좀 이 불공정 혐, 거래 혐의가 확실하다면은 저희가 권한 같은 걸 좀 확대를 해서 네.
아니, 그러니까 어떤 권한을?
<laughs> 어, 예,
제가 예를 들어볼까요? 개별 계좌의 거래 인출을 금지시킬 권한을 달라.
신속하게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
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하는 분들은 구독과